우크라이나 크림반도에서 반장 아시네가 크림타타르 민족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는 크림타타르 사람이에요. 옛날부터 우리 크림 땅에 살고 있었어요. 하지만 1944년에 러시아의 스탈린 때문에 강제로 쫓겨났어요. 우리 민족이 50년 정도 동안에 다른 땅에 어렵게 살았어요. 1988년부터 크림타타르 사람들이 크림 땅에 돌아오기 시작했어요. 이 때문에 정말 기뻐했어요. 크림타타르 사람은 타타르 문화를 잊지 않고 더 발전을 시키기 시작했어요. 우리 민족은 크림 땅의 여러 곳에 부분적으로 모여 살고 있으며 우리 민족은 농사일이나 목축일을 하고 있으며 과학 분야다 우수합니다. 그러나 특별한 직업을 가질 기회가 적습니다. 우리 크림타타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겠어요? 저는 크림타타르 민족을 사랑합니다. 우리 크림타타르 민족도 당신들처럼 삶이 기쁘고 행복하며 이웃에게 도움 주는 생활로 살기 원합니다. 정말로 당신들이 기도해주면 우리 크림타타르 민족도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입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서울문화센터에서 반장 아시네였습니다.